이쪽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역세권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거든요. 물건 잘 찾아보시면 2억 전후 정도는 이쪽 라인도 아마 찾아볼 수가 있을 거예요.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투자금이 1억 5천이면은 이쪽 일대는 충분히 투자 가능합니다. 하나는 역세권 시프트, 하나는 재개발로 충분히 여기는 노후도가 80%가 넘어가니까.
아, 그 숨은 진주가 노량진 존치구역이라고 올 3월 대표님 그 지역 추천해 주셔갖고 고민하다가 존치가 언제 되겠냐고 포기했었거든요.
네. 아, 아이고, 저런, 네.
<laughs> 예. 근데 이번에 그 모아타운 선정됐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착공난 게 4월인데 아주 대박난 지역 같네요.
네.
대표님, 이번에 한 번만 더 한번 추천 지역 부탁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저희 대표님이 다시 한번 추천해 주실 거예요. 한번 상담 받아보시겠어요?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네.
예, 예전에 저랑 그 상담을 하셨나봐요.
아, 네네네.
예. 저는 근데 제가 숨은 진주라고는 얘기 안 했고요. 그냥 보석 같은 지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laughs>
예. 여기 보면, 예. 자, 여기 한번 보시면요. 자, 이 노량진 쪽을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지금 뉴타운이고요. 그렇죠? 예, 이 노량진 뉴타운은 지금 1구역부터 지금 8구역까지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개발 속도가 지금 상대적으로 좀 빠릅니다, 이쪽이.
네,
예, 그래서 물론 이제 한강 이남에 있는 뉴타운 중에서, 그러니까 한강 이남에 뭐 신길 뉴타운이나 노량진 뉴타운, 흑석 뉴타운이 있는데, 신길은 거의 뭐 사업이 끝났죠. 예, 그 다음에 지금 흑석은 한 사업이 한 60, 70% 진행이 됐고, 그 중에 노량진이 가장 느려요. 예, 근데 노량진 뉴타운이 조금 느린 이유는 뭐냐면, 이쪽에 예전에는 아무래도 이게 학원들이 많잖아요. 이제 고시촌들이 많이 형성이 돼 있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권이 좋기 때문에 보통 이제 여기 소유자들이 많이 반대를 했던 지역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학원 직접 안 가잖아요. 보통 이제 동영상 강의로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여기 상권들이 많이 안 좋아지면서 이제 주민들이 이제 개발에 찬성을 하면서 지금 이제 노량진 뉴타운이 본격적으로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예전에 추천해드렸던 지역이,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개발이라는 건 확장이 되는 겁니다. 주변으로 확장이 이렇게 되는데, 지금 여기 노량진역에서 노들역 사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주택이고요. 그 다음에 주변에 대부분이 아파트고, 남아있는 지역이 파란색으로 표시해드리면 지금 요 지역이 있었어요. 이렇게 요 지역이 있었는데, 여기 내에서도 저희가 추천했던 지역이 예전에 그 노량진 13구역, 이제 존치구역이었거든요. 여기 아래쪽, 다시 빨간색으로 보면은 요 아래쪽이 이번에 지정이 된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도 지금 보시면 이제 고시원들이 아주 많이 있는 지역이죠. 그쵸? 자, 그런데 요 바로 이제 맞은편도요, 요 지역이랑 비슷한 지역입니다. 요 지역이랑.
요 지역이랑 비슷한 지역이에요. 그래서 저는 좀 시간이 지나면 요 앞에 쪽도 같이 모아로 또 개발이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올 초 이제 투자금을 생각하면 이제 좀 접근은 불가능하지만 한 2억 물건 잘 찾아보시면 한 2억 전후 정도는 요쪽 라인도 아마 찾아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 이번에 그 노량진 모아타운 지정되는데 바로 맞은편 쪽으로 한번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우리가 또 역세권 지역 같은 경우가 우리가 또 그러니까 우리가 개발지가 지금 서울시에서 적극적으로 지금 밀어주는 사업지가 이번에 발표한 모아타운도 있지만 신속통합기획하고 역세권 개발이 있거든요. 그 중에서도 이제 역세권 개발이 가능한 지역 중에 하나가요. 도심 쪽에 있어요. 도심 지역에 혹시 그 왕십리역 아세요?
네네.
예, 왕십리역 주변에 한정거장 전에 왕십리 뉴타운 맞은편에 상왕십리역이 있거든요.
네.
상왕십리역. 요쪽이 역에서 역반경 350m 이내에서 이쪽이 상당히 노후도가 심한 지역이에요. 그리고 주변에 다 아파트로 개발 끝났고요. 그래서 이쪽 같은 경우도 제가 볼 때는 역세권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도 잘 찾아보시면 2억 전후로 아마 묻어둘 수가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한 지역만 뭐 추천해달라고 하셨는데 <laughs> 일단은 저번에 보다시 노량진동 맞은편, 예, 같은 노량진동이죠.
네. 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좀 하왕십리 일대 이쪽으로 한번 물건 찾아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예.
감사합니다.
부동산 그 재개발 그 지역 투자 문의 건인데요.
예. 재개발 투자요? 네.
네, 그 딸이 직장 생활해가지고 자금이 한 4,500만 원 정도 있고, 제가 한 1억 정도 보태면 1억 5천 선 정도 되거든요.
네. 네.
근데 그 딸 명의로 그 모아타운에 선정될 지역이나 그 역세권 시프트 지역 그런 쪽에 한 투자를 해보려고 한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예, 그리고 지역은 뭐 서초나 강남은 또 금액이 세고 <laughs> 용산은 또 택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느 지역을 투자를 해야 될지 도대체 잘 모르겠어가지고 한번 추천 좀 드려보려고 이렇게 문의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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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네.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여유자금 1억 5천으로 우리가 이제 재개발 투자 문의하시는 부분이시고 또 대표님 상담 받아보시면서 또 좋은 이제 이야기 그리고 또 좋은 지역 추천 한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청장님.
아, 예, 안녕하세요. 네네.
네. 자, 아까 제가 오늘 모아타운에 대한 좀 이제 세미나를 오늘 준비를 해봤었거든요. 예.
아, 네네네.
근데 이제 모아타운 얘기를 하면서요. 지금 보면은 아까 뭐 미선정된 지역 4개소, 지금 뭐
네네.
네.
방배동이나 금호동, 옥수동, 그 다음에 답십리동, 요 일대가 이제 나왔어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보면 투자에 대한 지역을 이제 찾는 게요. 이런 발표된 자료에서 또 실마리를 찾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 아직 자금이 한 1억 5천 정도니까 아주 좋은 지역은 사실은 아주 뭐 A급지가 될 만한 지역, 아까 뭐 노량진이나 원효로처럼 이런 지역은 사실은 좀 들어가기가 좀 어렵죠. 그죠?
네.
예, 대신에 그래도 서울에서 중급지 정도의 입지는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보통 이제 1억 5천 갖고 이제 투자를 한다 그러면 중급지가 아닌 지금 사실 면목동 같은 데도 거의 투자 금액 2억 선이에요.
그렇죠. 네.
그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근데 우리가 다른 지역, 면목동이라던가 이런 지역보다 더 입지가 좋은 지역 쪽에는 우리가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거든요. 예. 자, 그러면 아까 보시면 지금 이쪽에 이제 보시면은 아까 동아아파트 아래쪽이 여기가 앞으로 지금 모아타운 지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금 아까 오늘 발표 자료에 봤잖아요. 그죠? 그런데 요 지역에서도요, 요 아래쪽에 더 지하철역 가까운 요 아래쪽, 그러니까 이 두산위브 아래쪽이요. 여기보다 더 노후도가 높습니다. 이쪽 라인이. 여기가 어디냐면 답십리역 근처예요. 답십리역에서 한 7, 8분 거리에 있는 답십리역 근처거든요. 자, 여기 같은 경우가 지금 노후도가 아까 지금 이번에 서울시에서 발표한 그 답십리동 위쪽보다요, 노후도가 훨씬 높아요. 여기 노후도가 제가 대략적으로 보기에는 거의 80% 이상이 됩니다. 자, 보통 우리가 민간재개발 같은 경우도 노후도가 거의 70% 전후에서 겨우 이제 민간재개발 하잖아요. 자, 근데 노후도가 80%가 여기 도심 지역에 있다? 거의 찾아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답십리동 일대 여기 두산위브 아래쪽, 여기가 노후도가 상당히 높은 지역이거든요. 여기도 분명히 될 겁니다. 왜? 노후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래서 또 입지가 또 평지거든요. 여기는 또 역에서도 가깝고요. 요 일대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아까 또 이런 모아타운 예정지나 역세권 시프트 말씀하셨잖아요. 그죠?
네네네.
예, 역세권 시프트 답십리역 앞도 상당히 노후도가 높아요. 어디냐면 답십리역 앞에 여기 그 래미안 위브 개발된 데, 그러니까 뉴타운 개발된 데 아래쪽입니다. 요 아래쪽이 면적이 상당히 넓거든요. 그러니까 여기하고 이 답십리역 주변이 여기가 노후도가 거의 다 둘 다 80% 이상이에요.
아,
노후도가. 또 요쪽 앞쪽 같은 데는 또 역에서 역반경 다 350m 이내거든요. 우리가 역세권 개발이라는 거는 과반이 1차 역세권 역반경 350m 이내로 들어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예. 여기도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역세권 개발이 가능한 지역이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좋은 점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용답동 같은데 최근에 이제 용답동에 이제 작년에 이제 투자 자리에 많이 투자를 하셨거든요. 한 1억 전후로 해서. 근데 이 용답동 같은 경우가 지금 답십리역이랑 용답역 사이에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역세권 얘기가 나오면서 지금 1억 전후로 투자했던 지역들이 지금 거의 지금 2억 후반대 투자예요. 자, 그런데 입지는 아무래도 이 전농답십 뉴타운 쪽이 용답동보다는 입지가 좋잖아요. 근데 거기에 지금 아직은 반가격에 투자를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반가격에. 이해되시죠?
아, 반가격에.
예, 여기는 지금 우리 시청자 여유자금 한 1억 5천 정도면 충분히 투자가 가능한 지역이거든요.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모아를 하던 역세권 시프트를 하던 뭐를 하던 신속으로 가던 가장 중요한 거는 노후도 요건이 상당히 중요해요.
아, 네. 음,
우리가 최근에 보면 지정이 되는 지역들이 다 노후도가 맞는 지역이거든요. 예, 신속도 마찬가지고 역세권도 마찬가지고요. 예. 자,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투자금이 1억 5천이면은 이쪽 일대는 충분히 투자 가능합니다. 하나는 역세권 시프트, 하나는 재개발로 충분히 여기는 노후도가 80%가 넘어가니까. 예, 그러니까는 요 지역으로 그 정도 자금이면 아마 발품 조금만 파시면요, 매수는 가능할 걸로 보이거든요.
네네.
예, 그리고 여기가 벌써 지금 얘기는 흘러나오고 있어요.
아,
지금 역세권 얘기도 흘러나오고 있고 재개발 얘기도 흘러나오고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게 한번 소문이 나버리면 또 가격이 확 올라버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쪽으로, 그러니까 답십리역 주변 쪽으로요. 예, 한번 알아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빨리 서둘러야겠네요, 그럼. 지금.
예, 서두르시되, 예, 신중하게 투자하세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제가 아까 지금 상담받다가 저 여신님 댁 채팅창이 너무 계속 눈에 들어와가지고 아버지가 노량진 218번지 투자하신다 집안 싸움 하다가 아버지가 결국 이겨서 계약하셨는데 <laughs> 대표님 감사합니다.
예.
쪽집게이신가 봐요.
네, 쪼집게는 아니고요. 예, 그냥 될 만한 지역은 눈에 보입니다.
<laughs>
예, 하여튼 뭐 어찌됐든 뭐 투자는 이제 본인 우리 투자는 이제 투자자들의 이제 본인 판단하에 하시는 거잖아요.
네.
예, 근데 뭐 저희도 이 투자를 추천해드린 지역은 예, 될 만한 데만 추천해드립니다.
네. 그렇죠. 네. 네.
예, 될 만한 데만. 예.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투자에 대한 리스크가 줄겠죠.
네.
예. 우리 김보리님, 예.
아유, 또, 네. 뭐 좋은 정보 항상 요즘도 방문,
예, 방문 날짜는 먼저 예약하셔야 됩니다. 예, 스케줄 잡으셔서 방문하시면 예전처럼 똑같이 예, 스케줄 미리 잡고 방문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567-1288로 전화하셔서요. 예, 그래서 방문 상담 하실 거면 예, 567-1288로 전화하셔서 이제 시간 약속 잡으시면 됩니다.
네.
예.